모하비 사막은 대부분의 사막과 마찬가지로 모래 언덕과 마른 협곡과 또 고원지대 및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생물학자 에드먼드 재거라는 분이 이 사막에는 매년마다 한 2, 3년마다 풍부한 비가 내려서 그 결과 엄청나게 많은 꽃이 피어서 거의 모든 모래와 자갈, 흙, 그 바닥이 꽃으로 뒤덮이는 그런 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막의 야생화의 향연은 매년 있는 현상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이 확인한 바에 의하면 제때에 메마른 땅이 폭우로 흠뻑 적셔지고 나서 햇볕으로 데워진 다음에라야 꽃이 생기는 색깔로 사막을 뒤덮는다고 합니다. 메마른 지대에도 생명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온 세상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오늘 그러고 나서 이사야는 용기를 주는 희망의 비전도 함께 전해주었습니다. 이사야 53장 얘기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 세우실 미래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1절에 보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처럼 피어 즐거워할 것이라. 이렇게 그 세 번에 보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사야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서는 노래하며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도다. 10절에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의 영원한 미래가 보장됐기 때문에 가뭄이나 억수 같은 폭우가 쏟아지는 인생의 계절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에 깊이 뿌리내림으로써 우리는 제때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 세우실 그날까지 주님을 닮아가는 꽃을 피우며 자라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폭풍우 속을 여러분이 지금 현재 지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여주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또 살면서 폭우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자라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